언제였더라? 내 생일을 깜빡하고 지나가 버려서 며칠 동안 엄마랑 말 안 했던 거 기억나? 엄마는 날 볼 때마다 미안해하고 내가 먼저 말을 걸어줄 때까지 매일 아침에 미역국을 끓여줬었는데
내가 하루 종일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아니? 어?
직장을 다니면서 지금의 애아빠를 만나게 됐고 그 사람과 내 생일을 함께 보내는 날에도 엄만 늦게 들어온 나에게 미역국을 먹이려고 했었잖아. 아이 생일이 다가오니까 서연이 임신했을 때 나는 입덧 때문에 엄청 힘들어하고 있는데 엄만 내 생일이라고 보온병에 미역국 담아왔던 거 생각난다. 그때 왜 생일 축하한다는 엄마한테 내 몸이 아파 죽겠는데 무슨 생일이고 애 낳은 것도 아닌데 미역국이냐고 엄마는 눈치도 없냐고 막 뭐라 했었잖아.
아, 엄마, 지금 생일이 중요해?
엄마,
아파 죽겠다고.
그때 내가 했던 말 잊어버려. 그땐 정말 많이 아파서 누구라도 붙잡고 소리를 막 지르고 싶었는데 마침 엄마가 온 거였어. 엄마를 미워해서 한 말이 아니야. 미안한 얼굴로 쫓기듯 나가는 엄마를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기진맥진한 상태로 그렇게 반나절을 있다가 엄마가 가지고 온 미역국을 먹었는데 왜 그렇게 맛있던지. 한 그릇 더 먹고 싶었는데 엄마한테 소리 지른 게 마음에 걸려서 전화도 못했어. 엄마, 나 공부하느라 바빠서, 연애하느라 바빠서, 직장 다니느라 바빠서, 그리고 결혼하고 애 키우느라 바빠서 엄마 생일 제대로 챙겨주지 못한 거 미안해. 엄마가 내 생일 때마다 끓여줬던 미역국, 그거 내가 엄마를 위해서 해줘야지 하는 생각 수백, 수천 번 했었는데 결국 단 한 번도 못하고 말았네. 외롭다고 말도 안 하고 쓸쓸하다고 말도 안 하고 챙겨달라고 말을 안 해서 그래서 다들 엄마가 되면 아무렇지 않게 되는 줄 알았지.
남편이 출장 가고 이젠 대학생이 된 아이가 여행을 가 내 생일을 혼자 보내는데 갑자기 엄마 생각이 나더라. 엄마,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딸이었지만 나한테 말하지 그랬어. 누군가의 엄마이자 아내인 김영희 여사도 생일을 축하받고 싶다고 말이야. 아직 하고 싶은 말도 많고 묻고 싶은 말도 많은데 한마디 대답도 없는 엄마. 다음 생에도 내 엄마가 되어줄 수 있어? 그때는 내가 정말 맛있는 미역국을 엄마 생일 때 끓여줄게. 보고 싶다. 내 엄마. 보고 싶다. 내 엄마.